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로 십일 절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의 논쟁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이번에는 안식일 논쟁입니다. 때는 안식일이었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마침 밀밭 사이로 지나가시게 되었는데 제자들이 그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는 것을 바리새인들이 보고 문제를 삼죠. 도대체 뭐가 문제라는 걸까요? 남의 밭에 이삭을 주인의 허락도 없이 먹었다는 것 때문일까요? 설마 이 정도의 것을 가지고 도둑질을 했다고 하지는 않겠죠? 그러면 무엇일까요? 그들의 워딩을 한번 볼까요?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아, 말의 뉘앙스로 볼 때 그들이 안식일에 쉬어야 하는데 일을 했다고 트집을 잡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설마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은 것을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노동으로 본 것일까요? 믿기지는 않지만 그런 것 같습니다. 안식일을 잘 지킨다고 하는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 볼 때 제자들의 행동은 분명 노동을 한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노동에 대해서 무려 서른아홉 가지나 규정해 놓았는데요. 거기에 보면 네 번째, 곡식을 거두지 말 것, 다섯째, 곡식을 타작하지 말 것, 여섯째, 곡식을 까불지 말 것, 일곱째, 곡식을 갈아 가루로 만들지 말 것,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준으로 보면 제자들은 네 가지 규율을 범한 것입니다. 곡식을 거두어 타작하고 까불고 갈아 가루로 만들어 먹은 것과 같죠. 노동을 했어도 아주 많은 노동을 한 것이죠. 결국 제자들은 율법을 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이 말에 동의하셨을까요? 예, 제자들이 율법을 범하지 않았다는 말씀은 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에 다윗이 매우 특별한 상황에서 율법을 범했던 이야기를 들려주시죠. 이 이야기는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을 피해 노베 제사장 아히멜렉에게로 가죠. 다윗은 쫓기는 몸이었고 자기와 함께한 부하들도 아무것도 먹지 못해 제사장에게 떡을 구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있는 떡이라고는 성소의 진설에 놓은 진설병, 곧 거룩한 떡밖에는 없었죠. 그 떡은 새 떡으로 교체해서 성소에서 막 내온 떡이었습니다. 이 묵은 떡은 그래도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었죠. 하지만 아히멜렉 제사장은 그들이 삼 일 동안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그들에게 길 양식으로 줍니다. 구약 성경은 이 사건을 보도하면서 아무도 다윗이 죄를 지었다거나 잘못되었다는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다윗과 그 소년들의 이 도피의 길에 함께 하셨다는 증거로 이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죠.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이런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단지 다윗도 율법을 범했는데 제자들이 율법을 좀 범한 것 가지고 왜 문제를 삼느냐고 말씀하시기 위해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은 오 절에 있습니다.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이 말씀만 딱 떨어뜨려 놓고 보면 잘 이해가 가지 않는 말씀이죠. 이 말씀을 완전히 이해하려면 마태복음을 함께 보는 것이 좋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오늘 사 절의 말씀 다음에 이런 말씀을 추가로 하시는데요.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예, 제사장들은 안식일에 성전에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러나 그들 보고 안식일을 범하였다고 뭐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성전 안에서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제자들의 행동은 성전보다 더 크신 예수님이 허용하시는 범위 안에 있으니 문제될 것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고 나서 곧바로 마태복음에서는 오늘 누가복음 오 절의 말씀을 이어서 하십니다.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예수님이 성전보다 더 크신 분이시고 또 더 나아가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시라는 겁니다. 결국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인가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중풍병자를 고쳐주시고 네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신 뜻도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허용한 일은 결코 죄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 율법을 범하는 것을 허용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긍휼의 관점에서 허용하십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면서 얼마나 배가 고팠을까요? 배가 고픈 자를 먹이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입니다. 율법을 범하는 일이라고 해서 그것을 먹으면 시장기를 달랠 수 있는 진설병이 앞에 있는데도 그것을 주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죠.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안식일이라도 그날만은 배가 고프지 않은 것은 아니니 배가 고픈 자가 시장기를 달래기 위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은 것을 가지고 정죄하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마가복음에 더 잘 나와 있죠. 같은 사건에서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이런 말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 말씀은 안식일의 본뜻을 아주 잘 나타내주고 있죠. 하나님이 안식일을 제정하신 이유는 온전히 사람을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노동하는 인간에게 엿새 동안 일하고 하루는 쉬어도 먹을 것을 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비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철저히 사람을 위한 안식일 제정이죠. 그런데 오히려 역전이 되어서 안식일이 사람에게 괴로움을 준다면 그것은 안식일을 제정한 하나님의 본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제자들의 그런 행동을 허용한 것이니 아무 문제가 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긍휼의 관점으로 안식일을 해석하는 경우는 그 다음 사건에서 더욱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실 때 마침 그곳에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손이 말랐다는 것은 손이 오그라져서 펴지지 않았다는 뜻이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그 사람을 보았을 때 어떻게 하는지 엿보고 있었습니다. 만일 예수님이 그 사람을 고쳐준다면 예수님은 안식일을 범한 사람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을 모르실 리가 없죠. 예수님은 그들이 보란 듯이 손 마른 사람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그가 말씀대로 서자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바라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참 기가 막힌 말씀이죠. 예수님은 이 한마디 말씀으로 그들의 생각을 환기시키셨습니다. 안식일의 본뜻을 생각하도록 말이죠. 마태복음에서는 좀 더 설득력 있게 말씀하시는데요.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누가복음에서는 묻기만 하셨지만 마태복음에서는 해답까지 주십니다. 안식일은 그 뜻 그대로 사람이 안식하는 날이죠. 이 손 마른 사람에게 그동안 참된 안식이 있었을까요? 예수님이 이 손 마른 사람을 치료해 주신다면 그 사람에게 있어서는 오늘이야말로 참된 안식일이 아니었을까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을 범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안식일의 참뜻을 세우신 것이죠. 하나님이 제정하신 율법들은 모두 하나님 좋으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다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려고 제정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문자주의에 빠져 더 크고 깊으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못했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 문자 뒤에 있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을 보셨습니다. 그렇게 하실 때 오히려 율법의 문자보다 더 완전한 하나님의 뜻에 접근할 수 있으셨죠. 우리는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문자에 얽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문자에 조금이라도 위배되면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죠. 그러나 우리는 가끔 문자로부터 해방되어 그 문자 뒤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뜻을 보려고 하는 시도들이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의 관점에서 말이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바로 그런 훈련을 시키신 것 같습니다. 문자보다 본질을 보는 훈련이요. 우리도 일상에서 그런 눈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사람을 보되 내면을 볼 줄 알고 행동을 보되 그 동기를 볼 줄 아는 눈이요. 오늘도 그런 눈으로 세상을 또 사람들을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문자를 볼 줄 알았지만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은 보지 못했습니다. 배고픈 자를 먹이는 것, 또 병든 자를 살리는 것, 그것이 비록 안식일일지라도, 그것이 비록 율법의 문자를 어기는 일일지라도 하나님의 깊은 뜻을 이루는 것이라면 그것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하는데 우리도 가끔 이들처럼 어리석은 선택을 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눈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해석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